이스 하자. 오랜만에 야스 하자. 야스. 옛날 최신? 이거 하면서 바꿀 수 있겠죠? 아! 여기도 Nightmare로 해야 되나? 아니, 한글 돼 있을 거야 아마 들어가면. Are you alright? 괜찮아? <clears throat> 넌 누구야? 어우, 신이시여. 내 이름은 릴리야. 나는 랜스 마을에서 왔어. 나는 누구지? 너는 마을 근처에서 발견됐다. 어, 괜찮니? 어, 하늘에서 네가 떨어졌어. 어, 괜찮니? 아니 뭐야, 왜 번역 안 돼 있노? 번역이 왜 안 돼 있지? 어, 인게임 들어가면 번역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이스 원.
미안합니다. 제가 준비해서 올게요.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다음에 할게요. 미안합니다. 자, 갑시다. 야스 투 갑시다. <clears throat> 최고 난이도 아니면 취급하지 않는다. 다음의 탑이 무너졌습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지금 아돌이 다음에 탑 부수고 지금 이스로 하늘로 날아갔죠? 공중 하늘로 날아갔나? 재미있군. 아돌이란 자가 어디까지 해낼지 지켜보도록 할까? 알겠습니다. 이게 제일 낫다. 우리들 쌍둥이에요. 아버지도 구별 못해요. 못해요. 어머니도 구별 못해요. 못해요. 자신들도 구별 못해요. 못해요. 거짓말 그럴 리가 없지요, 언니. 제가 동생이지요. 아, 그랬나? <laughs> 미친 새끼들 아니야, 이거? 아니, 지가 동생인지 언니인지도 몰라? <laughs> 미친놈인가? 그만해, 씨발. 그만해. 나 그...
뒤지겠는데? 어차피 레벨업임. 응, 수고 출발. 아! 아! 물려. 이거 초등학생 때 다 깼었는데 재밌었지. 이지 모드 깼겠죠. 아니라고요? 구라치지 마세요. 나이트메어는 아니잖아요. 나이트메어 뭐 이거 아무나 깰 수 있는 건 줄 아나. 아니 이거 근데 초반부터 몹들이 왜 이렇게 세 보이냐? 이거 잠깐만, 성역 토르 이거 맵도 은근히 많고 하나하나 이게 다 이스 같은 게임은 또 놓치면 좆되거든요. 그 옛날에 그 이스 피티에스디 알지? 층 존나 올라다가 특정 층에서 갑옷인가 안 구해가지고 어? 다시 내려갔다가 개지랄 떠는 거 생각나네. 어? 아, 나는 신간 하달 용사여 여기까지 잘 와주었다. 마의 원흉은 살몬 신전에 존재한다. 우리들에게 여섯 권의 책을 모두 돌려주었을 때 닫혀있던 살몬 신전으로의 길이 열릴 것이다. 아하. 와, 피 존나 많아 이 새끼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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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어디야 올라가는 길이었지? 이쪽인가? 근데 게임 족같아. <laughs> 여기서 좌. 아, 길 족같다. 아니 개새끼야. 아! 아, 지랄하지 마. 아씨! 아, 저 미안합니다. 자꾸 소리 질러서 열받네요. 아씨, 발로. 일단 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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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로 간다. 좌. 좌로 갔더니 오른쪽에 문 두 개. 일 번, 이 번이라 칭한다. <laughs> 이렇게 안 하면 어떻게 가?
오케이, 여기다. 갔더니 위에 황금문. 어, 여기 같은데? 후. 아닌가? 답이? 답이 여기잖아. 안되겠다. 우리 이 작전 일단 메모장 작전 포기할게요. 자, 그림판 작전 갑니다. <laughs> 아, 모르게 그림판으로도 못 그리겠다. 아, 씨발. 아. 아, 왜 컨트롤 Z가 안 돼? 열받게 하지 마. 아, 왜 안 돼? 아니, 이거 한번 님들, 제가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거 안 하면 좆돼요, 이 게임. 병신돼요, 나중에 가면. 막, 씨발, 한모 뺑뺑이 계속 돈다니까요. 꽝. 꽝, 이제. 꽝. 황금. 이 새끼 로바. 여기서부터 시작이지, 이제. 안 간 곳이 이제 여기서 웬 하고 어? 어? 왜 가운데로 나오지? 제일 끝으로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 이게 가운데인가? 이...
왜 가운데로 나오지? 왼쪽 길로 들- 아니 씨발 개새끼가 만 님들 여기서 가운데로 나... 아, 아닌가? 아! 어디서 잘못된지 알았다. 이거였다. 내가 내가 병신이었어. 다비에서 나가고 다섯 시 문으로 갑니다. 그러면 삼종문이 뜹니다. 족같은 게임. 자, 오른쪽. 아니야, 왼쪽으로. 아까 왼쪽, 왼쪽부터 갔지. 그렇지, 이거지. 셀세타. 어? 왼쪽에 가면, 여기서 왼쪽으로 가면, 다시 왼쪽, 왼쪽으로 가면, 슉 가면은, 쫙, 쫙, 쫙. 여기서 두 번째로 가면, 괴물 하나. 안 가봤던 데로 가자. 오른쪽으로 가자. 아, 맵 족같다 진짜. 내가 씨발, 아유, 개 병신 같은 게임. 내가 씨발 이스를 다시 하는 게 아니었는데, 아유, 그때 그렇게 당하면서도 씨발 왜 하자고 한 거야 이거. 씨. 뭐 씨발 투는 뭐 원만큼 어렵지 않습니다. 이 지랄에 속아가지고 개새끼들. 지금 내가 여기, 여기거든요. 그럼 다시 돌아서 이쪽으로 갔다가 이쪽도 꽝이고 여기 안 갔네. 여기 가자. 자, 지금 저 집중 좀 할게요 여러분. 잠깐만요. 지금 내가 여기거든요. 중, 왼, 오로 갑니다. 알겠습니까?
중, 왼, 오. 중! 왼! 오! 됐어. 그러면은 여기로 들어왔죠, 지금? 여기로 들어왔으면 좀 끄져봐 이 새끼야. 요, 요거는 뿅 해서 여기로 빼준 다음에 요렇게 두 개의 맵 딱, 딱 요렇게. 아, 한 개 더 있네. 아, 여기는 문 세 개야, 씨발. 아, 저 병신 게임. 이쪽으로 가면 쭉 내려가서 상자. 파이어 마법. 오케이. 쭉 내려가면 파이어. 파이어. 아, 진짜 팔 좀 벌려 이 새끼야. 아, 하기 싫다. 아, 이때 아, 씨발 도대체 몇 대 때려야 뒤져! 아, 씨발놈아. 아. 이, 삼, 아하, 사, 아, 오케이, 일, 일. 아, 씨. 아, 왜 절로 쏴? 아, 씨발, 진짜. 이, 씨, 이, 씨발. 으, 오, 오.
아, 아니 근데 일 탄 보스부터 지금 줬다고 난이도 말이 되나 근데? 지금 너무 족같은데요? 하기 싫은데요? <laughs> 아니 이거 맞나 근데? 와우, 놀티아 빙벽 새로운 맵이 열렸습니다. 브금, 브금 달달하고. 후회하기 전에 배동열 지도 그리면서 가라고? 아, 씨발! 아, 일단 그냥 암기로 해보자. 뇌생남. 티알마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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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느낌. 자, 요런 느낌. 오케이. 대충 뭐, 알겠다. 나 따라다니면서 쿵 찍기 쓰네. 그러면 얘랑 따라오는 거를 유도한 다음에 거리를 멀리 벌린 다음에 때리는 거다. 어차피 나 공격은 유도탄이니까. 오케이. 자, 나 쪽으로 점프해. 어? 오, 씨발. 자, 이 특급. 어! 아, 대충 알았어. 삼 특급. 구석탱이에서 시작하면 돼. 어! 아니, 찍히면 안 되는구나. 아, 사 특급. 자, 점프할 때 반대편으로 뛰어. 지금! 이쪽으로 뛰지. 또 반대편으로 뛰어. 아, 씨발. 아니, 이걸. 아, 얘 관통으로 얘가 공중에 있을 때 통과해서 가야 돼. 알았어, 알았어. 아, 좆됐다, 좆됐다. 아, 오케이, 느낌 알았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느낌 알겠지? 아, 깎이네. 바닥에 착지했을 때 때려야 돼. 게임 족같은 애네. 족같은 새끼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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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히면 안 된다. 야, 족밥이야. 피 존나 많이 깠어. 아, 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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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못 깨겠다. 야, 알았어. 알았어.
카! 호우, 이야! Come on! 있잖아요. 빨리 마을로 보내주세요. 예. 탈프를 용암 마을까지 데려감? 고마워. 그럼 가볼까? 아, 이 새끼 데리고 마을까지 어떻게 가지? 일단 세이브 치고 여기서 텔포 쓰면 어떻게 되죠? 용암 마을. 같이 텔포 오나? 탈프는 따라오지 않는다. 아! 하, 갓겜이다, 갓겜이야. 여기서 위로 가면 지름길인가요? 탈프는 따라오지 않는다. 개새끼야, 따라와. 진짜. 잠깐만, 얘 어떻게 지키는데, 근데 진짜로. 아니! 빨리빨리 안 오나, 이 새끼야. 아! 병신 새끼야. 빨리빨리 안 와? 흥! 흥! 빨리빨리, 새끼야, 빨리빨리. 이 새끼가, 씨. 이쪽은 마을과 반대야. 개새끼야, 지금 여기서 말하지면 어떡해. 빨리빨리 안 와? 흐! 내가 진짜 씨발. 어휴. 아, 느릿느릿 씨발 진짜 이 새끼. 이 새끼 무슨 뭐 한 살이가. 느릿느릿 씨발. 어휴, 딱방 개마렵네. 또 왔다 왔다 다 왔다. 아유, 다행이다 씨. 빨리 온나, 빨리 네가 아빠 보러 가자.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아돌형 마무리 노리고 있지? 우리가 도망친 걸 들키기 전에 이 주변을 빨리 떠나는 게 좋아요. 이 앞을 쭉 가서 용암지대를 빠져나가면 라미아 마을이 있어요. 내린다. 준비됐나? 나중에 뭔가 도움이 될지 모르니 속삭임의 이어링은 자네가 가져가게나.
게랄리. 일단 아가리 닫고 있을 때 무적. 뭐지? 저 새끼 나올 때는 무적이야. 들어갈 때 패야 돼, 들어갈 때. 먹어! 카! 후후. 무슨 일이냐? 수배 중인 붉은 머리 검사를 해치웠다고? 증거라고? 아돌은 자기 장비를 문지기에게 보여주었다. 아, 확실히 수배 중인 녀석의 장비와 같군. 좋다, 빨리 보고하고 와. 샤바님이 방이 어딘지 알고 있겠지. 메사던가 하는 신관이 관리하고 있는 건물의 삼 층이다. 어? 메사? 메사 육 신관 중에 한 명의 이름이었을 텐데? 배신자가 되었나? 어쨌든 신전에 들어가서 동으로 가라. 이걸로 우리들도 평화로워지겠군. 빨리 보고하고 오라고. 어이, 무엇을 하고 있어? 이거 근데 몹이랑 싸울 필요는 없나 본데? 근데 싸워야지 레벨업을 하니까. 아, 길 꼬라지 보세요. 이 개새끼가 투디 주제에 무슨 삼 층 다리까지 만들어놨어. 좆됐다. 아, 끄지라. 끄지 마라. 보자. 대충 맵만 보자. 아! 아! 이걸 어떻게.